자, 여러분, 제가 지금 했던 것처럼 연습장을 가시면 이런 식으로 연습을 바로 시작을 하시죠. 근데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너무 몸이 풀려 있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샷을 하기 때문에 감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좋지 않은 상태에서 어프로치, 작은 어프로치로 몸을 풀면서 이제 시작을 하잖아요. 그쵸? 저는 이제 시작을 할 때부터 어프로치, 짧은 어프로치 하는 것도 별로 추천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스윙을 좀 키워가면서 바로 동작을 해야 되는데, 연습장 오셨을 때 몸을 어느 정도 풀어야 됩니다. 몸이 풀려있지 않은 상태에서 일찍 라운딩을 하는데 부랴부랴 골프장 가서 대충 풀고 바로 티샷을 하죠. 근데 또 골프 채 중에 가장 이 기복이 많은 드라이버를 처음에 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할 때 공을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몸을 풀어줘야 되는 동작 두 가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필드를 가면 이 드라이버를 꺼내거든요. 드라이버를 꺼내서 몸을 먼저 풀어주는 거예요. 풀어줄 때는 손목을 먼저 풀어주는데요. 손목을 헤드가 위로 향하게 잡아주시고 중간 지점부터 살짝 아래, 그리고 이렇게 손목을 돌려줍니다. 이렇게 손목을 돌려줬을 때 팔꿈치가 돌아가면 부상 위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팔꿈치가 돌아가지 않도록 여기를 잡아주고요. 손목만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손목을 돌리면서 한 10번에서 20번 정도 하면 팔이 이게 생각보다 근육 소모가 있기 때문에 팔도 이 근육도 풀어지고요. 손목도 자연스럽게 풀어집니다. 이 동작을 하게 되면 릴리즈 동작이 첫 샷부터 굉장히 잘 되죠. 요걸 하면서 양손을 같이 해줍니다. 양손 해주면서 발목도 같이 돌려주면 좋아요. 네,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전신 몸을 최대한 빨리 풀어줘야 되거든요. 채를 이렇게 잡아줘도 되고 이렇게 잡아줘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이렇게 돌려줘도 되고 팔을 쭉 펴서 이렇게 돌려줘도 됩니다. 저는 두 번째 동작을 좀 추천하는 편인데요. 쭉 펴고 쭉 넘기고 쭉 돌려주는 거예요. 이때 백스윙 할 때는 다리를 최대한 잡아주고 치고 나서는 이렇게 돌려주는 것까지 같이 해주면 좋겠죠. 이 연습 방법은 골프를 처음 시작하기 전에 집에서 한번 해보셔도 돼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동작을 이렇게 한번 집에서 처음 골프를 입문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이렇게 따라 해보셔도 됩니다. 이 동작은 풀스윙을 만들 때 되게 도움이 주기 때문에 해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쭉쭉 쭉쭉 늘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샷을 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잘 지키면 뭐 다른 동작 뭐 이렇게 뭐 팔, 몸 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몸 풀고 그 다음에 공을 한번 쳐 보시면 완전 다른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을 설명드렸고요. 첫 번째 손목 돌리기입니다. 손목 돌리기는 양손 10번씩 해주면 돼요. 왔다 갔다 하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10번 이런 식으로 왼손도 하나, 둘, 셋, 10번 이렇게 10번씩 하고 그 다음 전신도 10번 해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번. 자, 지금 이렇게 10개씩 동작을 했고요. 자, 지금부터 호쾌한 장타 치시면 되겠습니다.